아 차가 씨. 아 씨. 조수 뜨신 물 좀만 넣지. 아우. 아니 내가 원래 피부가 건조한 편이 아닌데 요새 아우 일교차가 심해서 그런가 안 씻어서 그런가 몸이 너무 간지럽고 막 건조해. 여기 히터 다 꺼! 환기 좀 시키고. 아우 건조해가지고 응? 뭐 좀 조치를 취해봐 조수. 내 지금 피부가 너무 건조하다고. 건조하다니까 왜 미스트를 뺏어가 조수. 아우 정말 말괄량이야 아주. 어? 어허! 이번엔 정말 제대로 된 걸 가져왔네. 연구 주제가 body care. 나같이 이렇게 지금 피부가 예민하고 건조한 사람들 온몸을 지금 벌쩍벌쩍 끄고 싶은데 일단 body care가 주제로 나왔으니까 아주 흡족스럽다 벌써부터. 자, 일단 제품부터 먼저 한번 볼까요? 뭐야, 뭐 많네? 야, 뭐 풀세트인데 풀세트? 일단 한번 봅시다. 하이드라 바디워시입니다. 저희 바디워시는 모든 피부에 사용할 수 있지만 특히 건조한 피부, 가려운 피부인 분들에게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점을 어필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잘 왔네! 딱 나 같은 사람이 꼭 필요한 body care 제품인데 지금 여기 보니까 바디 샤워만 있는 게 아니고 이거 뭐 많은데? 바디워시 말고 이건 뭐야? 세럼도 있고 뭐 크림도 있고 요것만 있으면 그냥 토탈 케어고만 씻고 세럼 바르고 크림 바르고. 내가 지금 빨리 요거를 해보고 싶은데 일단 그 전에 테스트를 한번 요목조목 따져보고. 샴푸도 있네. 요건 샴푸고 요게 저거네. 바디워시 퓨어니너스 하이드라 바디워시. 오, 제주 수국차 추출물이랑 아로니아 몸에 좋은 거 알지? 좋은 게 많이 들어갔다. 냄새를 한번 볼까? 으아! 냄새가 아씨 무슨 냄새를 해야 되지 이게? 되게 리베라 호텔 사우나 냄새 나는데? 아, 되게 은은하게 비싼 향? 어쨌든 향은 나 일단 굉장히 내 스타일이야. 이게 또 바디워시가 하고 나서 너무 향이 진하면은 향이 많이 들어가서 괜히 몸에 건조해질 것 같고 약간 느낌적으로 그런 게 있는데 얘는 되게 은은하게 이렇게 퍼지니까 냄새는 일단 합격. 자, 일단은 뭐 향도 향이지만 그래도 명색이 바디워시인데 일단 몸에 때나 각질 이런 거는 잘 씻기는가 확인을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거 봤을 때 얼마나 이게 꾸덕꾸덕한지 제형을 일단 한번 보고. 근데 약간 느낌이 베놈이 이렇게 침을 질질 흘리고 있거든, 이렇게. 왜냐면 이게 색이 지금 없어. 그냥 무색이라서 콧물 내지 걸쭉한 침. 하지만 색이 없어 깨끗함. 자, 그럼 일단은 잘 지워지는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요즘 MZ스럽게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 보면 참 잘했어요. 도장이 있어요. 요즘 젊은 친구들 클럽 많이 가니까 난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그런데 근데 가면 이런 건 찍어준다고 하더라고. 입장 저걸로 일단 한번 찍어볼게요. 이렇게 바로 지우면은 안 되니까 좀 살짝 말린 다음에 자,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도장에다가 하이드라 바디워시를 살짝 한 다음에 비빌게요. 오, 없다 그죠? 다 지워졌다 그죠? 클럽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아침 막 다음날 점심 막 그때 막 씻으려고 하면 아예 안 지워진단 말이야. 나는 안 가봐서 잘 모르겠는데 근데 얘를 쓰면은 향도 좋고 봐봐, 다 지워지잖아. 좋아, 일단 다 지워졌고 이 잔여 향이 난 너무 좋다. 오케이, 일단 세정력 일단 확인을 했고 무엇보다 기분 탓인가? 굉장히 촉촉한 느낌이 나네. 내가 여기서 왜 건조한 사람들에게 이거를 추천하는지 알겠다. 미끄럽지 않고 촉촉함. 자신감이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건조해서 막 간지러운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이걸 강력 추천한다고 그랬는데 나는 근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거든? 내가 별로 가렵지가 않아서.
일단 나와보세요.
뭐 넷플릭스에 뭐 이런 영화 보고 왔어? 묶는다고 나를? 아, 이 간지러움을 얘기하는 거야? 나는 별로 간지러움 안 타. 이거는 여보세요 조수씨, 이런 거 말고 건조해서 막 갈라지고 그런 간지러움을 얘기하는 거지. 예? 아니 진짜로 제대로 할 거라. 그래, 저 드라이기 줘봐. 이게 히터 효과거든? 이거를 계속 이렇게 대고 있으면은 굉장히 건조해지겠지? 와, 근데 발가락 사이사이에 뜨거운 바람 오니까 잠 온다. 누가 이렇게 깍지 껴주는 것 같아. 이렇게 내 발에 발깍지 이렇게 이 느낌이야. 자, 그러면은 내 발이 건조해졌을 때 저 바디워시를 써서 발을 한번 씻는 거지. 우리 조수가 내 발을 씻겨주는 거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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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지금이야! 자, 빨리 씻겨줘. 아니 일을 아예 안 하려고 하네. 아, 차가 씨. 아, 씨. 조수 뜨신 물 좀만 넣지. 자, 이 정도 짜가지고 거품을. 근데 생각보다 내가 진짜 조금 짰는데 거품 잘 나온다. 근데 향 좋아. 자, 발가락 사이사이. 아, 됐어. 아, 발을 최대한 건조한 상태로 만들어가지고 한번 씻어봤는데 일단 물기를 제거해봐야지 얘가 얼마나 촉촉한지 이걸 볼 수 있거든. 원래 이렇게 조금 막 건조한 거, 가려운 이런 피부 타입에 맞는 바디워시 이런 것들은 약간 끝나면은 미끌거림이 조금 있거든. 아예 그런 게 없네.
향도 너무 좋고 피부에 이런 느낌이 난다 생각하면은 나는 나와 사랑에 빠질 것 같아. 그 정도로 이 촉감이 좋아. 계속 내 몸 쭈물쭈물거리고 있을 것 같은데 확실히 건조한 것 같지도 않고. 자, 한 줄평. 건조 오징어에 이 바디워시 바르면 물오징어. 좋았어. 자, 이거 일단 갖다 놓고, 자, 다음 거 가져오자고. 제품명이 오후로! 모두의 와인 취향이 다르듯 입욕제도 취향이 갈릴 수 있습니다. 그치? 각자 선호하는 입욕제를 골라 사용할 수 있도록 사밤 사색으로 만든 오후로! 신규진 연구소장님의 최애 입욕제는 무엇일지 궁금합니다. 동아리에서 이런 제품을 만들었어? 오, 와, 이거 봐. 향이 지금 장난이 아니야. 아, 일단 향 좋고. 그리고 뭐 당연히 동아리 제품이라서 좀 부실할 것 같지만 전혀 막 포장 이런 것도 선물 세트 하기에도 깔끔하게 예쁘게 잘 만들어 놨고, 야, 이 정도 실력이 있으면 바로 그냥 창업을 해도 될 것 같은데? 뭐 거품도 잘 나고 잘 씻겨야 돼요. 제일 기본적인 거부터, 그거부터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야, 또 와인 들어갔다고 또 와인잔을 가져왔네. 자, 입욕제를 이런 거를 욕조에다 딱 넣을 때 살 이렇게 쫙 풀려야 이제 그거 보면서 와 이쁘다 하고 그거부터 마음을 열고 시작하거든. 일단은 요 끝에 이 보라색 친구부터 한번 바로 넣어볼게요. 잘 녹아라. 우와, 우와, 야, 이렇게 잘 녹는다고? 우와, 얘만 그런 거 아니야? 다 넣어봐야겠다. 와, 초록색이 얘는 거품 셀 것 같은데? 보이십니까? 이 정도로 가만히 나 까딱도 안 했어. 넣기만 넣었는데 지금. 일단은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여러분들께 제대로 한번 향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눈을 가렸는데 여기 담그면 돼, 조수?
네, 담가주세요.
근데 아까 이거 뜨신 물 좀 넣었다 그러지 않았어?
문제 내겠습니다. 레드 와인, 달콤한 포도주 향.
포도주? 일단 얘는 아니야. 얘도 아니야. 얘는 어떻게 맡아라는 거야? 얘인 것 같은데? 아, 응, 얘.
네, 정답이고 다음 문제.
그렇지. 아,
화이트 와인, 상큼한 시트러스 향.
시트러스.
얘인 것 같은데? 땡?
땡! 틀렸습니다.
아씨.
로제 와인 장미향.
장미? 일단 얘는 아니야. 얘다, 얘. 얘다. 맞지?
정답이
그렇지?
샴페인 베이비 파우더향.
베이비 파우더? 얘인가?
땡! 틀렸습니다.
얘구나. 두 개 맞췄네?
최애향이 뭔지 한 번만.
나 얘. 분위기 낼 때라든가 가끔씩 진짜 피로에 지쳤을 때 나한테 좀 힐링하기 위해서 입욕제를 쓰는 분이 많을 거라고 그냥 나는 추측을 하는데, 이왕이면은 좀 입욕제스러운 향도 조금 있고, 뭐라 해야 되지, 좀 진한 향? 얘가 레드와인이랑 포도주? 맞아. 네 가지 있는 동아리 믿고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연구가 끝났는데 오늘은 뭔가 이게 소비된 게 많다. 이거 나 혼자 이거 손 씻기도 그렇고 하니까. 조수 씻었나? 안 씻었어? 일로 와. 포도주 이거 줄 테니까 가서 세면 세족도 좀 하고, 어? 일로 와. 기름 한 방울 안 나는 데서 이거 아껴야지. 빨리 와.